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보나치 되돌림과 이를 활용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보나치 되돌림은 높은 정확도로 추세 전환이나 지지 저항을 식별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. 코인이나 해외 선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피보나치 되돌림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. 만약 피보나치 되돌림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이나 알고는 있지만 활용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매매에 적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먼저 피보나치 되돌림은 이탈리아 수학자 레오나르도 피보나치의 피보나치 수열에서 비롯된 것인데요. 일, 일, 이, 삼, 오, 팔, 십삼, 이십일, 삼십사, 오십오처럼 이전의 두 숫자를 더한 값으로 이어나가는 수열입니다. 이 수열의 각 숫자는 이전 숫자보다 약 일 점 육일팔 배 더 큰 것을 볼 수 있고, 이러한 피보나치 비율 패턴은 일상의 많은 부분에서 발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차트를 보시면 상승 추세에서 가격이 추세를 갖고 움직일 때 파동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피보나치 되돌림을 통해 우리가 포착해야 하는 것은 큰 추세에서 나오는 작은 풀백들입니다. 중요한 건 큰 추세에서 나오는 작은 풀백들이 어느 지점까지 내리거나 올라가느냐입니다. 제가 일전에 올렸던 지지저항 영상에서는 과거의 저항 라인은 곧 현재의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차트를 보시면 가격이 기존 저항 라인을 뚫고 오른 이후에 다시 풀백이 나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 부근에서 과거의 저항 라인이 현재의 지지 라인이 되면서 풀백이 끝날 것임을 예측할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이 차트를 보시면 가격이 상승하고 풀백이 나왔지만 이전에 저항 라인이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 풀백이 나오는지 알 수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피보나치 되돌림은 이러한 지지 저항 구간을 형성하고 표시해줍니다. 이 차트를 보시면 상승 추세의 저점에서 풀백이 나온 고점까지 피보나치를 그릴 수 있습니다. 작은 풀백들이 나올 때 피보나치 선에서 잠재적인 지지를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하향 추세에서도 피보나치는 풀백이 끝나고 지속적인 하락세를 이어가는 잠재적인 저항 라인으로 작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트레이딩 뷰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클릭해 주시면 피보나치 되돌림은 여러 수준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비교적 가장 많이 작용하는 구간은 삼십팔 점 이, 오십, 육십일 점 팔입니다. 물론 칠십팔 점 육까지 내릴 수 있고 백 퍼센트는 풀백으로 간주될 수 있는 맥시멈입니다. 만약 이를 뚫고 내려간다면 이건 하향 추세로 보는 게 맞습니다. 피보나치를 그리는 방법은 상승 추세가 있는 시장에서는 저점과 추세 전환이 나온 고점을 찾아주고 연결해주는 겁니다. 중간에 있는 선들은 지지라인을 찾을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입니다. 보시다시피 가격이 영 점 육일팔 선에서 지지를 받는 것을 볼 수 있고 트레이딩을 하는 중이라면 이 부근에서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했을 겁니다.
마찬가지로 하락 추세가 있는 시장에서는 고점과 추세 전환이 나온 저점을 찾아주고 연결해주는 겁니다. 중간에 있는 선들은 저항 라인으로 작용하며 이 구간에서 숏 포지션 진입이 가능했을 겁니다. 이 구간에서도 영 점 육일팔 선에서 저항을 받았지만 보통 강한 추세에서는 강한 풀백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영 점 삼팔이 선에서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. 여기까지가 피보나치 되돌림의 기본 개념이었는데요. 사실 지금은 제가 이미 지나간 그려진 차트에서 정확하게 반영이 되는 부분만 안내를 드렸지만 실제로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이 내용이 잘 맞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가격이 원하는 부분에 닿을 때 지지저항처럼 어느 부분에서 비교적 정확하게 풀백이 끝나는 부분을 찾는 방법은 해당 라인을 유심히 보고 기다리면서 근거를 찾는 겁니다. 이 차트를 보시면 상승 추세에서 풀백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부근에서는 가격이 아무런 반응이 없고 가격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지만 여전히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. 그리고 육십일 점 팔 선에 닿고 양봉 망치형 캔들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라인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반응한 것을 볼 수 있지만 여전히 더 돌파할 가능성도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부근에서 삼십팔 점 이 구간을 돌파합니다. 즉, 이 부근에서는 가격이 육십일 점 팔 밑으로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양봉 망치형 캔들이 뜨면서 상승 모멘텀이 있음을 나타냈고 삼십팔 점 이 저항선을 넘어서는 큰 양봉이 나왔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손절 라인을 잡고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지지 저항선을 같이 보는 것과 지수 이동 평균선을 결합하여 보는 것입니다. 지수 이동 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도 사용할 수 있는 비교적 정확한 지표이고 추세 방향을 볼 수 있음과 동시에 지지선과 저항선 역할을 합니다. 지표에서 이엠에이 검색해 주시고 세팅값은 이백으로 맞춰줍니다. 이 차트를 보시면 상승 추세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이 육십일 점 팔 선에서 반응을 했고 동시에 지수 이동 평균선에서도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가격이 삼십팔 점 이 구간을 돌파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손절 라인을 잡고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. 또한 이 차트를 보시면 하락 추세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가격이 육십일 점 팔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고 동시에 이평의 저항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삼십팔 점 이 구간을 돌파하며 연달아 음봉이 나왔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손절 라인을 잡고 숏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.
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백 이엠에이보다 위에서 봉이 마감된 경우에만 롱 포지션 진입, 아래에서 마감된 경우에는 숏 포지션만 진입하는 겁니다. 이 차트를 보시면 상승 추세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가격이 삼십팔 점 이 부근에서 반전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 부분은 과거에 저항을 받았던 기록이 있기 때문에 현재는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후에 양봉 캔들이 연달아 나오면 손절 라인을 잡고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피보나치 되돌림과 이를 활용한 매매 전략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피보나치 되돌림은 단독으로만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다른 지표들을 결합하거나 근거들을 가지고 포지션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내용은 초보자들도 연습만 되시면 충분히 매매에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내용을 숙지하고 트레이딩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